이천십오 년 칠월 칠일 오토바이 사고로 머리를 크게 다친 한 청년이 서울 성모병원으로 이송됐습니다. 청년은 심장박동 외의 모든 기능이 정지한 뇌사 상태였습니다. 두 차례에 걸친 뇌사 조사와 뇌사 판정위원회를 거쳐 뇌사로 진단받은 뒤 장기이식센터의 전담 코디네이터는 가족들을 만나 장기 기증을 제안했고 가족들은 아들의 의미 있는 임종을 위해 동의했습니다. 올해 나이 서른두 살, 식당에서 일을 하며 열심히 살아가던 밝고 건강한 청년이었습니다. 사고가 나던 그날도 오토바이로 출근을 하던 중이었다고 합니다. 수천, 수만 번 마음을 추슬렀지만 막상 작별할 시간이 다가오자 어머니의 가슴은 무너집니다. 아직도 아들의 몸엔 온기가 남아있는데 이대로 보낼 생각을 하니 아깝고 허망해 견딜 수가 없습니다.
가족들이 오늘의 기쁨을 잘 이겨내고 살아가는 데 영원한 희망을 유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짧은 시간 함께한 저희 모두의 마음을 헤아려 주시고 오늘 떠나면서 집 만난 눈물 흘리지 말며 당신 안에서 저희 모두를 축복하십시오. 오늘도
가족들과 마지막 작별 인사를 나눈 뒤 청년은 자신의 남은 생명을 죽어가는 누군가에게 나눠주기 위해 마지막 길을 나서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끝내 사랑하는 사람들과 영원한 이별의 강을 건넜습니다.
하고 나서도 이제 소변줄이랑 상처 아픈 거랑 좀 힘들 수 있는데 그거 딱 눌려서 다 이겨내는 거니까 이제는 아무 문제 없으실 거예요.
그 시각 신장내과 병동의 한 병실엔 생과 사의 기로에 놓인 또 다른 청년이 있었습니다. 올해 서른여섯 살의 나진원 씨는 열 살 무렵부터 시작된 소아 당뇨로 인슐린 치료를 받아왔습니다. 그런데 이 년 전 폐렴을 비롯한 합병증으로 신장이 심각하게 손상되면서 작년 이월부터 혈액투석을 시작했습니다. 일주일에 두 번, 네 시간에 걸쳐 혈액투석을 받았지만 건강해질 수 있다는 믿음은 희미해져 갔고 몸도 마음도 피폐해진 상태였습니다.
좀 더 살기 위해서, 좀 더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그냥 뭐 투석이라는 거에 그냥 그거 오로지 그거 하나만 보고 산다는 자체가 뭐 의미도 없는 것 같고, 어쩔 때는 그러니까 병원에 누워있을 때 투석을 하고 있을 때는 제가 이러고 살아야 되는 생각도.
그날 오후 지방에 있는 모 대학병원에서 진원 씨와 조건이 맞는 신장이 나타났습니다.
그러면 여기 쓰리엠 백으로 하나를 감싸요.
대기 순서상으론 오 년 후에나 기회를 얻을 예정이었는데 오늘 발생한 뇌사자와 항체가 백 퍼센트 일치해 우선권이 주어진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슬러시를 넣어요. 두 겹으로 두 겹으로 하고 여기다 코트비안 용액.
하지만 배를 열고 수술을 시작하는 그 순간까지도 어떤 변수가 생길지 예측할 수 없는 것이 바로 장기 이식 수술입니다. 다만 모두가 꺼져가는 한 생명을 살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뿐입니다. 한편 수술실엔 뇌사자의 수술을 앞두고 장기를 적출할 각 병원의 스태프들이 들어와 있습니다. 청년은 심장과 췌장, 간장, 콩팥, 안구 등 모두 일곱 개의 장기와 근골, 피부 등 여러 가지 인체 조직들이 적출돼 공여될 예정입니다. 수술은 각각의 장기별로 해당 장기를 공여받을 병원의 스태프들이 직접 집도하게 됩니다. 스태프들은 수술을 앞두고 뇌사자의 숭고한 뜻을 기리기 위해 기도를 시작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여기 모인 저희들이 어떤 상황에서도 생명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당신이 주신 귀한 생명이 또 다른 이웃의 생명을 살리는데 소중하게 쓰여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게 하소서.
수술은 곧바로 시작됐습니다. 흉부외과팀이 먼저 뇌사자의 심장 적출에 들어갔습니다. 뇌사자의 장기 적출은 순서가 있습니다. 흉부외과 의사가 흉곽을 가르고 심장의 상태를 살펴본 뒤 이상이 없을 경우 간 이식팀이 간 상태를 점검합니다. 그리고 심장과 간을 동시에 적출하게 됩니다.
어, 나이가 젊은 분이라 뭐 그동안 이제 이 불안정한 혈압 이런 것들이 불안정해서 그동안 약물 치료를 한 거에 비, 비, 어, 그걸 고려해 볼 때, 어, 그래서 상, 상, 상당히 양호해서 뭐 장기 이식하는 데는 큰 지장이 없, 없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이런 결정하기까지는 굉장히 쉽지 않은 과정들이긴 한데, 이런 장기를 기증함으로써 돌아가신 분의 여러 가지 이제 고귀한 뜻, 뜻을 이렇게 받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니까 굉장히 경건한 그런 상황이죠. 이런 과정들이 다 전부 다.
이날 오후 세 시에 시작한 수술은 다음 날 새벽 다섯 시까지 이어졌습니다. 이 기나긴 과정을 통해 청년은 자신의 생명을 수많은 이웃들에게 선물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날 밤 신장내과 병동에선 진원 씨가 급히 수술실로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뇌사자의 신장이 무사히 도착한 것입니다. 오랜 질병으로 한창 나이에 누려야 할 것들을 모두 포기하고 살아왔던 진원 씨. 꺼져가던 그의 삶에 기적 같은 희망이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시술을 받는데 이렇게 눈을 가리고 누워있는데 아파서라기보다 갑자기 막 그런 생각이 나면서 눈물이 나는데, 기증을 해주신 분도 그렇지만 그분 부모님들도 너무 힘들 거란 생각이 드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많이 나더라고요. 제가 어리고 철었을 때 제 몸을 너무 함부로 하고 바꾸지 못했던 저의 잘못으로 이 자리에 온 것에 대해서는 다시 되풀이되지 않도록 노력을 해야겠고요.